형용사형 접미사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IC. IC는 형용사형 접미사를 나타냅니다. 먼저 다섯 가지 단어. Base, 기초, 토대, automation, 자동화, 로맨스, 로맨스, 클래스, 계급, domestication, 가축 사육. 가축 사육이라는 건 집에서 기른다는 얘기. 자, 여기에 IC를 붙이면 basic, 기초적인 또는 기본적인, automatic, 자동의, 무의식적인, 로맨틱, 로맨틱한, 연애의, 클래식, 일류의, 클래스가 훌륭하다 그러지. 다음 전형적인, 표본이 된다 그래서 전형적인. 다음 domestic, 가정의 또는 국내의.